그리고 밑에 제 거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밴드 링크 있으니까 밴드 가입하셔서 어떤 매물들이 올라오고 있는지, 고객님들이 생각하고 있는 예산에 내가 원하는 차량이 경매장에 출품이 되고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경매를 진행하는 데 도움 되실 거니까 그 부분도 놓치지 마시고요. 오늘 출고하는 차량 스펙입니다. 2019년 7월 등록에 현재 키로수 7만 5천 킬로 정도 운행된 차량이고요. 그랜저 IG LPG 모던 등급입니다. 연식에 비해서 키로수도 상당히 괜찮고 무엇보다 차 상태가 상당히 괜찮아서 경매장에서 점검 마치고 고객님한테 기똥차가 추천드려서 고객님께서도 점검 내용 받아보시고 저하고 의견 나누시고 예상가 잡아서 입찰 봐서 지금은 좋은 금액에 낙찰되고 상품화 과정 마무리해서 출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4장 모두 70% 이상 트레이드 살아있고요. 엔진오일 교환하고 냉각수 보충, 워셔액 보충, 타이어 공기압까지 경정비 다 마친 상태에서 차 받으시면 운행만 하면 될 정도의 컨디션이기 때문에 크게 염려하실 부분이 없다라는 겁니다. 사실상 옵션이 풍부하진 않지만 그래도 필요로 하는 옵션들 다 들어가 있고요. 내장재 제가 곧 보여드릴 건데 연식에 비해서 내장재 상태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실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시트 상태 보시면 아시겠지만 운전석 같은 경우도 까진 부분도 없고 사람이 타고 내린 흔적은 있지만 상당히 깔끔한 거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뒷좌석 같은 경우는 19년 등록 차량인데 사람이 타는 적이 정말 없습니다. 준신차급에 버금가는 A급 컨디션이라고 뒷좌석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옵션 상태 알려드릴게요. 반자율 주행이라든가 후측방 같은 옵션은 없기는 한데 그래도 제일 필요로 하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조수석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됩니다. 지금부터 보셔야 될 게 센터 fascia 쪽부터 해서 전체적인 실내 컨디션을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크래치도 없고 오염도 없고 상당히 깔끔한 거 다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A 필러는 물론 B 필러, C 필러까지 상당히 깔끔합니다. 천장 보시면 굉장히 양호하다라는 거 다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블랙박스 필요하시다 그래서 블랙박스 32기가 저희 업자 가격으로 저렴하게 달아드렸고요. 현재 정확한 키로수 75,373km입니다. 전체적인 모습 보시면서 차 상태가 어떤지 확인을 해보시면 굉장히 깔끔하다라는 거 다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경매 같은 경우는 예산이 풍부하다라고 하면 연식 좋고 옵션 좋고 키로수 좋고 좋은 차만 구하시면 되겠지만, 경매의 장점이자 취지는 고객님들 예산에 맞는 차량을 경매장에 나오는 물건을 확인을 해서 찾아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고객님 예산 안에 맞는 차를 기똥차가 현장에서 점검하고 체크해서 고지해드리고 의견 나눠서 진행하니까 그런 부분들 고객님들도 편하게 기똥차한테 연락 주시면 기똥차가 상담드리고 고객님들 예산에 맞는 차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시는 그랜저는 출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낙찰가 상당히 궁금하시잖아요. 23년 12월 기준 현재 비슷한 차량 엔카라든가 보배드림 찾아보시면 2천만 원 이상 형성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기똥차가 동일한 차량을 매매시장이 아닌 경매장에서 1,720만 원의 낙찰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럼 매매시장 대비 300만 원 가까이 250만 원 이상 저렴하게 금액을 아껴드린 차량이기 때문에 충분히 경매도 메리트 있다라는 점 꼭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K7 프리미엄 2.5X 에디션이고요. 연식이 2020년 7월 등록에 현재 키로수 7만 킬로 약간 못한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없는 완전 깨끗한 무교환 무사고고요. 내장재는 물론 외관까지 상당히 준수한 차량의 컨디션 보유하고 있어서 기똥차가 현장에서 점검, 경매장인 거죠. 확인하고 고객님한테 추천드린다라고 말씀드려서 저희가 생각한 예산보다 괜찮은 금액에 낙찰받고 현재 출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4장 모두 70% 이상 살아있고 경매장에서 점검할 당시에도 엔진오일 누유 없었고 낙찰되고 외부 성능 봤을 시에도 누유 없다라는 거 고객님한테 다시 한번 인식시켜 드렸고요. 시트 살짝살짝 보이시기는 할 건데 정말 예쁩니다. 제가 안에 들어가서 시트 색상, 질감 이런 부분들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시트 상태 보시면 상당히 괜찮고 깔끔한 거 보실 수 있는데 거의 신차급에 버금가는 뒷좌석 시트 컨디션 보유하고 있고요. 당연히 운전석 같은 경우 사람이 타고 내리다 보니까 잔주름은 있지만 크게 해짐이라든가 오염, 데미지 없는 상태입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컨트롤, 후측방, 반자율 주행 가능한 차량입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조수석도 마찬가지고요. 깔끔한 전자식 계기판에 현재 정확한 적산거리 69,894km입니다.
핸들 쪽이라든가 전체적인 내장재 컨디션 보시면 상당히 깔끔하고 전차주가 얼마나 관리를 잘하면서 탔는지 영상으로 대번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전체적인 모습, 시트 상태는 물론이고 대시보드부터 해서 전체적인 컨디션 번들거림도 없고 까짐도 없고 상당히 좋다라는 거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키는 두 개 들어 있고요. Around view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됩니다. 경매장에서 점검할 당시에도 흡연 냄새 없었고, 제가 이 차량을 추천드린 이유가 경매장 같은 경우는 타던 차가 그대로 나오잖아요. 근데 첫 대면 제가 처음 봤을 때 와, 이 정도 정말 관리 잘 된 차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점검할 때도 장기스 외에는 앞범퍼 쪽에 스크래치 살짝 있기는 했는데 그 부분 말끔하게 지금 정리해서 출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경매장에서 점검할 당시에 엔진오일 누유 없었고요. 낙찰되고 외부 성능 봤을 시에도 누유 없다라는 거 고객님한테 재차 확인시켜 드린 차량입니다. 시세 대비 얼마든지 좋은 금액에 낙찰받을 수 있는 게 경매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본 차량 같은 경우 엔카라든가 보배드림 찾아보시면 대략적으로 2,700만 원 정도의 형성이 돼 있는데 기똥차가 경매장에서 2,310만 원의 낙찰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럼 매매시장 대비 무려 300만 원 이상 저렴하게 낙찰받은 차량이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 있는 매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 이런 차량을 찾고 계신다라고 하면 편하게 기똥차한테 연락 주시면 기똥차가 고객님들 예산에 맞는 차 경매장에서 점검 통해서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7은 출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세요? K7 지금 보신 거 상당히 괜찮지요? 경매장에서 점검할 당시에도 컨디션 상당히 좋았고, 지금 광택으로 장기스 잡고 출고 전에도 그냥 영상으로만 보셔도 와, 컨디션 너무너무 괜찮다 이런 느낌 솔직히 받으실 거잖아요. 거기에다가 매매시장 대비 무려 300만 원 이상 저렴하게 낙찰받은 차량이기 때문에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좀 경매 같은 경우도 운이 좀 따르기는 해야 되는데 좋은 금액에 일단은 낙찰이 돼서 너무너무 기분 좋게 출고 영상 찍고 있고요. 만약에 지금 이 채널, 기똥차 채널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나도 괜찮은 차량을 매매시장 대비 좀 괜찮은 금액에 찾고 싶다라고 하시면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어디로? 이쪽으로. 그럼 기똥차가 상담 드리고 고객님들 예산에 맞는 차 경매장에 나오는 물건 체크해 가면서 점검 통해서 어떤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지 다 알려드릴 거니까 그런 부분들 저하고 의견 나누시면 됩니다. 경매를 제가 대행으로 진행을 하지만 제가 모든 결정을 갖고 고객님들한테 이 차 사세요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 고객님들하고 의견 나누면서 고객님들 예산에 맞는 차, 최고의 컨디션, 상태 좋은 차를 경매장에서 고르고 골라서 찾아드리는 게 경매 취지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 잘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거 밑에 더보기란 보시면 밴드 링크 있으니까 밴드 가입하셔서 어떤 매물들이 나오는지, 고객님들이 현재 관심 갖고 있는 차들이 경매장에 좋은 금액에 출품이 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 확인해 보시면 차량 찾는 데 도움 되실 거고요. 기똥차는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건데 지금 보신 K7 프리미엄 영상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라고 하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똥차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